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버즈 다들 뽑아서 플레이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지금 뽑아서 게임다운 게임을 좀 뛰고 싶어서 한 550점까지 좀 물려놨고, 사스케님이랑 랜덤 큐 부계정 요걸로 브랄볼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스튜 진짜 상대하기 힘듭니다. 버즈로 스턴 있는 궁극기 아니면은 안 들어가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렇다고 좀 사이드에서 깔짝깔짝 하자니 이도저도 안 돼서 이 상태에서 궁극기 좀 채우고, 아 이거 너무 아파 진짜 스튜가. 뭐 어쨌든 되게 애매합니다. 좋기는 한데 패스 궁극기 채워주고, 어차피 비비면은 한 틱이면 지금 궁극기 차죠. 궁극기 한 틱만 있으면 차기 때문에 이 상태가 나이스하다. 오케이, 궁극기 뛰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그러니까 이럴 때는 확실하게 딱, 그러니까 이렇게 딱 채워가지고 지금 상태에서 궁극기가 있는 거면은 좀 많이 애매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상대편이 이렇게 스턴이 안 걸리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맞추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저게 조금 문제더라고요. 나이스. 스턴 걸어주면은 2명 나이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사기라니까 이런 게. 까비 까비. 나이스. 좋습니다. 자, 가봅시다. 조합을 살짝 바꿨는데 엘프리모랑 스튜로 궁극기 채워서 지금 펜이라서 타임 맞춰서 오케이 걸렸죠. 아 이거 봐. 이렇게 스턴이 없으면은 들어가면은 자살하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좀 많이 별로예요. 이럴 때는 안 들어가는 게 좋고, 저는 페니를 보고 들어갔는데 대리를 뒤를 봐줬네. 네, 이런 게 조금 별로입니다. 딱 들어갔을 때 엘프리모 하나 안 때려주네 이거. 까비 까비 괜찮아요. 요거는 누키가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걸렸고 여기 안 들어가나 나이스. 아, 태당 슛. 아디스로도 스턴이 됐으면은 하긴 그러면 좀 너무 사기고, 엘프리모 여기 좀 봐주면 좋겠는데 대릴 여기 지금 숨어있거든요. 이런 사면 자연스럽게 궁극기 차 나이스. 이렇게 봐서 확실히 스턴 있으면 좀 많이 다르죠? 야, 스턴 있으면은 진짜 쉬워. 아, 요번 판 빡세겠네. MG가 있어서 쓱 비벼서 들어가면은 궁극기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빼면서 좋아요. 이거 엘프리모가 좀 무리했고 스턴 들어가면은 아 까비 까비 괜히 뺐다. 아 이거 시작하자마자 딱 쏘면은 기가 막히게 딱 꽂을 수 있는데 곰돌이나 제거하자. 좋아요. 궁슛은 바로 때릴 수 있어서 그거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예상했고 나한테 딱 다가올 것 같더라. 오케이, 그래도 이 정도 잡어 빼주고 할게요.
저 슛을 날릴 거기 때문에 상대편 엘프리모가 너무 못한다. 무리하네. 좋아요. 요런 거는 일단 이동기로 그냥 최대한 빨리 합류를 해서. 까비 까비. 엘프리모 안 때리나요? <laughs> 아우, 원래 보통 점프할 때 그때 딱 슛하는데 그 안 와보네. 자, 쭉쭉 한번 달려보고 있습니다. 뭐 빡기만 하면은 7, 800까지도 그냥 갈 것 같은데 시간이 원체 오래 걸려가지고 요것도 한 이쯤에 있겠죠? 나이스. 페니 같은 애들은 바로 붙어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그냥 슥슥 붙어가지고 뭐 들어가나? 나이스. <laughs> 그냥 쏴봤는데 잘리면서 들어갔네요. 이 상태에서 바로 붙어서 스턴. 이러면 펜은 100% 잘립니다. 나이스. 이렇게 인사이드로 들어가지고 얘도 바로 붙어서 죽더라도 확실하게 들어갔죠? 오케이. 공간이 하나 비기 때문에 엘프리모 혼자서 중앙을 다 볼 수가 없기에 바로 슛. 가보자. 아, 서지도 진짜 빡센데. 그러니까 모든 근접의 카운터인 것 같아. 서지는 진짜 너무 빡세. 들어갈 수가 없어 지금. 들어가면 죽음이기 때문에 일단 좀 볼을 빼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볼 빼고 일단 붙어가지고 궁극기를 채우는 게 관건인데 이걸 이렇게 들어와 버리네. 이런 바로 슛 스턴. 나이스. 지렸죠? 나이스. 요런 식으로 약간 좀 급하게 땡기려고 하지 말고 깔짝깔짝 하면 되긴 하는데 비비 같은 애는 비비면 좋으니까. 어우씨, 놓치면 안 돼버려. 기다 기다. 쉘리도 있고 하니 대기합니다. 한번 비비면 돼서 여기 있다는 거 알려주고 서지 좀 자르고 싶은데. 아우, 안 걸렸어? 까비 까비. 얘들아, 이거 비비면은 나 궁 찬다. 자연궁 무서워 이거. 오케이. 아우, 이걸 들어오나요? 애플이 못 자르나? 아우, 까비 까비. 근데 MG 지금 애들 다 딸피라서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서지도 그냥 붙어도 되려나 모르겠네. 궁 한 번만 차면 될 것 같은데. 볼 잡으면서 올라가면서 오케이. 땡기면은 서지 끝났죠? <laughs> 엘프리모 나이다. 그러니까 요럴 때는 확실하게 그 이동 동선이 짧아져서 이럴 때는 좋더라고요. 가봅시다. 요번에도 좀 빡세겠네. 보자 보자. 리코는 싹 붙을만해. 벽에 붙어가지고 1, 2. 이거는 살지는 못할 것 같네요. 쉽진 않을 것 같고.
까비 까비. 살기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 스파이크가 의외로 되게 많이 아프네. 그냥 일단 붙어가지고 좀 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궁 나한테 쓰나요? 엘프리모 궁, 아, 엘프리모 궁 아꼈네. 제가 봤을 때는 상대편 엘프리모가 지금 궁을 아꼈고, 리코한테 좀 붙어가지고 궁극기를 좀 채우고 저거 좀 해야겠네. 아, 이거 안 빼려고 그랬는데. 아, 까비 까비. 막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번 판? 이건 먹혔네요. 나이스. 먹힐 줄 알았는데. 걸렸죠? 타이밍 좋았고요. 이렇게 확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데 가젯으로 스턴 좀 해줬으면 좋겠어. 좀 약간 그거 없으니까 애매해. 오케이. 불 빼고 확정. 이름 넣었죠? 나이스! 엘프리모 딱 붙잡고 자, 들어가서 골. 자, 모티스 불 하라방구. 아, 근접둘. 이러면 내가 들어갈 수가 없는데 붙어가지고 궁극기 채우기는 괜찮다. 저기는 뭐 빠지진 않을 것 같고, 어우, 불 아픈데. 아, 그거 살죠 좀 일단. 붙어서 궁슛 나이스. 궁슛 안 썼어도 됐네요. 그러니까 이럴 땐 좋아. 가제 쓰고 궁슛 바로 날리는. 그러니까 요럴 땐 좋은데 이것도 불이 붙어줄 건데 궁극기 채워야겠다. 그래서 그냥 비벼줘도 궁극기가 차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해야 돼. 그러니까 근접인데 근접처럼 하면 안 되고. 나이스. 잘랐고요. 들어갔냐? 아하. 우리 편 또 멈춘 것 같은데? 뭐 계속 멈추신데요. 자, 몇 판 안 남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 좋아요. 이러면은 내가 판치고 다닐만 해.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이런 거. 걸렸죠? 이거 이러면 바로 들어가죠. 야, 이게 아니, 이걸 커버 쳐주나? 이거 죽을 수가 있나 방금? 아, 까비 까비. 이게 안 되네? 이쪽 견제, 이쪽 견제, 이쪽 견제. 이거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스턴 나이스. 됐고. 이러면은 엘프리모 그냥 힘으로 들어가도 이거 무조건 넣지 않나 이거? 이거 무조건 넣죠? 못 넣을 수가 없어. 아까도 이걸 바랬는데 이게 안 됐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쓱 봐서 이거 지금 스턴 없어가지고 썰릴 수밖에 없고 끝! 나이스! 모티스가 나한테 어그로가 엄청 끌렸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붙을 애가 없네. 이거는 오토 에임 이거 옆에서 도와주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자살행인데 혹시 그냥 들어가 봤어요. 혹시나 해서. 이거 좀 힘들겠다. 일단 살았고, 살았으면 됐어.
요거는 궁슛이면은, 아, 막혔나? 막혔네. Nice. 됐어, 됐어. 아, 이거 궁 쓸 것 같은데? 나 죽었네. 아하. Nice. 얘 잘랐고. 그냥 비벼주면은 될 것 같은데? Nice. Nice. 일단 잡았고요. Nice. 2명 stun. 개꿀. 좋습니다. 아, 이거 못 넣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 좋습니다. 클래스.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주신 두 분 thank you very 감사드리고요. 저는 뭐 점수를 요즘에 야금야금 올리고는 있는데 일단은 2900에서 3만 점 일단 찍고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보니까. 근데 아우, 이게 500다리 기존에 안 올렸던 거 작업하려니까 엄청 지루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좀 빡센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도와주신 두 분 thank you very 감사 좋습니다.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패스!